Ready now, gentlemen. On the count. And 1, 2, 3.
이렇게. 이렇게. 그렇게 배추 씹는 거야, 배추. 배추에서 할머니 김치 만드는 걸로. 엄마 이제 로션 발라주세요.
어, 갈게. 간다, 간다. 민설. 민설아, 엄마 밥 좀 먹자. 어?
고요 속에 외칠.
여보, 나 지금 혼자 있고 싶은데 좀 저리 가줄래요?
네. 아, 안 돼요. 안 돼요. 엄마, 왜?
여보, 여보가 아기 좀 안아줘요. 저는 혼자 있고 싶어요. 흥!
나 안아줘요.
아빠한테 가서 안아달라 그래.
고마워요. 엄마 고마워요.
그래, 아빠랑 저기 동물원 가서 놀아.
네.
응, 얼른 가.
후회. 엄마
왜?
여기다 여기. 요요 안녕.
안녕?
난 요리야. 너는 뭐야?
나는 우재 엄마야.
나는 아빠야.
우재야, 그거 해봐.
네?
Hello 그거 해봐.
엄마, 엄마.
엄마 그거 듣고 싶어.
아빠.
알았어.
해요. 마에 이 우 개 침 안에 나는 올 아야 피자.
응.
마미 내이 아야베.
엄마도 I love you. 뽀뽀.
엄마 우리 동물원 같이 가요.
응. 아, 나는 동물원 가기 싫어.
제주도 하나하나 동물원 하게요.
어, 잘 갔다 와.
하나 제주도 하고 엄마가 하나 오다 하나 땡냥 우장을 빨리 와요.
응, 엄마도 제주도 빨리 따라갈게.
네.
내 좋아하는 커피도 지금 못 먹고. 아, 죽겠지. 아이씨, 입을 못 크게 벌리겠다. 아, 왜 찍는데? 입을 못 크게 벌리겠다. 아,
천천히 꼭꼭 씹어 물어.
다 전체 하지 마라, 찍는다고.
다정한 척이 아니고 더 아플까 봐 한기다.
모든 상황이 아기과 맞아. 배경에 비하면 오히려 소박하게 사는 거고 서동.
오늘 뭐.
와, 이거 이런 의자, 이런 걸 사야 된다. 이게 1+, 아유, 야, 이게 훨씬 편하다, 언제야? 그 스타벅스 이런 거보다.
것을 알고 있지만 옛날부터 알고 있었던 것은 아니에요. 지금으로부터 400여 년 전에 갈릴레오 갈릴레이라는 사람이.
어, 이만큼. 진짜 심하네. 아파라. Oh my God. 아야.
4, 1, 3, 4, 1,
내랑 너 좀 친해지자 걔랑. 뭐 보자 봐.
너는 왜
우리는 그냥 대충 먹는데 동훈이 봐라. 큰 집 사람들이다. With you, with you, with you. Love is a more. 봐봐, 이용권.
김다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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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차차.
네? 전기다. 어, 저 검정아 전기.
저희 파란색 가이드라인 바깥쪽은 출구로 통하는 이런 통로입니다. 이런 통로는 반드시 비워주시기.
위험한다 야. 아, 미치겠다.
왜? 보자, 보자, 보자.
아빠가 할게. 아빠가. 우와.
그럴까?
꼬물이는 보이지 않았어요.
분명히 여기 있었는데. 어? 꼬물인가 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무제도 한번 해볼게요.
헤어, 마이, 이, 우네게, 마이, 마네오, 어, 아이언, 창강강, 마미, 네이, 아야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은 우리 첫째.